여러분, 아재들도 미역국을 끓여야 하는 날이 1년에 딱 하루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그날은 바로 제이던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재도 쉽게 따라할 수 있다. 아재 요리. 오늘의 메뉴는 미역국입니다. 왜 미역국일까요? 아재들도 미역국을 끓여야 하는 날이 1년에 딱 하루 있습니다. 그날은 바로 와이프의 생일입니다. 와이프가 편안해야 내가 편안하다. 아재 여러분들 다들 공감하실 내용이죠. 아주 짧은 시간만 투자해서 와이프를 감동시킨 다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미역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재료 단 5가지. 미역, 소고기, 간장, 참기름, 마지막 다진 마늘입니다. 미역을 10분 동안 불려줍니다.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참기름 둘러주시고요. 우리에게 정량이란 없습니다. 적당히 둘러주시고 소고기 먹고 싶은 만큼. 너무 많이 넣었나? 맛있겠지. 그 다음 다진 마늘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중간에 조금 눌어붙을 것 같으면 참기름 더 부어주시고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아까 불려둔 미역을 넣어주는데요. 미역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준 미역을 같이 넣고 고기와 함께 볶아줍니다. 이때 미역을 불린 물은 잠깐 보관해 주시고요. 중간에 국간장 한 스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간이 배이도록 하는 건데요. 이렇게 적당히 볶아졌을 때 미역 불린 물 조금 부어서 끓여줍니다. 처음에 물을 다 넣지 말고 반 정도만 미리 넣어가지고 끓여줄게요. 네, 자, 이렇게 끓여주다가 적당히 끓었다 싶을 때 물을 마저 부어줍니다. 자, 물을 다 부었으면은 간장 한 번 더 넣어주시고요. 이제부터는 드셔보시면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역국은 조금 오래 끓일수록 맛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끓도록 놔두고요. 자, 뚜껑을 덮고 이렇게 잠깐 끓여줍니다. 맛있는 미역국이 완성되었습니다. 미역국과 기타 반찬들로 생일상을 한번 차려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단촐할 수 있지만 이런 정성을 보여준다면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미역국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적은 노력으로 우리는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재 여러분, 여러분들도 잠깐 시간을 투자해서 우리의 행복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노력을 조금밖에 안 했지만 크게 생색을 내서 우리 모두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